여러분 잘 쉬셨어요? 네, 자, 계속 이어서 2교시 차의 수업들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프로덕션의 영역의 구분에 있어서 앞에 여러분들에 대해서 설명했던 것처럼 기획 프로덕션에 대한 설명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통상적으로 여러분들 화면이 잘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만약에 안 보이면 이제 좀 더 밝게 할까 생각 중입니다. 네. 밝게 하면서 해볼게요. 밝게 하면서. 네. 다시 한번 이제 설명을 하면, 이게 뭐죠? 다 밝게 안 되네. 기획 프로덕션의 형태의 유형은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형태로 알고 있냐면, 아까 앞에서 살짝 설명했던 거는 기획 프로덕션과 기술 프로덕션으로 나눴다 그랬죠. 근데 이제 여기서 보면 기획 프로덕션이라고 하면 기획 단계부터 연출, 제작, 예산 모든 걸 포괄적으로 하는 통상적인 프로덕션을 우리는 기획 프로덕션이라고 하죠. 그래서 근데 이제 그 기획 프로덕션 안에는 이제 여러 가지를 나눠서 수 있어요. 앞에 부분을 정리하는 겁니다. 극영화를 만들거나 드라마를 만드는 프로덕션, 그 다음에 방송 프로덕션인데, 방송 프로덕션이라는 거는 드라마의 개념이 접근이긴 한데, 교양 프로그램에 대한 것이냐, 아니면 드라마 쪽이냐. 드라마와 교양 프로그램의 프로덕션이 같은 개념으로 접근하는지는 않더라고요. 드라마는 좀 더 시간적인 것들에 대한 많은 것들을 요구를 하고 예산이나 규모들이 대체적으로 커요. 크다 보니까 소규모 프로덕션에서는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 CF 프로덕션은 이제 광고 제작에 관련되어진 영상들의 프로덕션이 기획 프로덕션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 홍보 영상이나 바이럴 마케팅에서 관련된 SNS 요즘에 많이 한창 핫하고 뜨고 있는 영상 프로덕션인데, 이 부분 너무 영세하거나 규모가 작아서 규모를 예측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거를 영상 산업 프로덕션으로 그냥 포괄적으로 보이는 개념이라는 거죠. 자, 그런 개념의 접근이 어떤 거. 통상 최근에 여러분들 선배들이 회사에 진출하는 거 항목을 보면 대체적으로 다 이게 산업 영상 프로덕션에 많이 가고 있더란 말이죠. 물론 계약적 조건이나 금액이 맞으면 어디 가든지 경력을 쌓고 안정적인 그 방송사나 아니면 일반 방송국 프로덕션으로 연계해서 가는 것이 또 나쁘지 않겠다. 점프해서.
통상적으로 우리가 그 학교하고는 달라서 어느 한 직장을 가게 되면 거기에서 일을 2년이든 3년이든 하다 보면 그쪽 인프라가 구성이 되기 때문에 인프라를 극영화 프로덕션이나 방송 프로덕션처럼 옮길 수가 없어요. 극영화 프로덕션에 대한 영화사나 방송 프로덕션과 같은 기획 프로덕션이지만 영역이 달라서 인맥 자체가 틀려요. 저는 이제 양쪽을 다 경험을 해왔기 때문에 극영화에 있는 영화사 쪽에서는 방송 프로덕션과 연계가 거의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번 발 딛는 데가 그쪽으로 계속 역류를 할 수 있다. 뭐 이런 형태의 유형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지금도 지금 현업에서 근무하고 있는 여러 그 뭐 후배들, 뭐 선배들 쭉 훑어보면 방송으로 가면 방송으로만 계속 남아있단 말이죠. 지금도 후배의 경우는 방송에서 물론 이제 옛날 어릴 때는 뭐 제작부, 뭐 연출부였다가 지금 거의 메인이 됐죠. 메인으로 지금 활동하고 있는 중이긴 한데 방송에서 계속 거의 뭐 몇십 년 동안 하고 있더란 말이죠. 근데 이제 또 영화사 쪽으로 가면은 영화 하는 사람들은 영화들끼리만 또 계속 하고 있다는 얘기죠. 두 개를 다 보고 있는데, 그러니까 발을 어디에 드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처음 들어가서 비용이 좀 적거나 금액이 작다 해서 영역을 바꿔버리면은 여러분들의 흐름이 바뀌고 패턴이 바뀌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신중하게 생각할 항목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영화 제작사에는 여기에는 뭐 이스트맨 폭스, 콜롬비아, 뭐 유니버설, 파라마운틴, 워너브라더스 같은 큰 대형 메이저급만 이렇게 작성해서 보여줬는데, 이건 이제 미국에 준해서 어떤 내용들이에요. 뭐 여기 회사에 들어간다 그러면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회사라 뭐 우리나라의 방송사보다 들어가는 게 더 힘든 그런 상황이긴 합니다만 여러분들도 도전해보는 것이 어떨까 하는 생각이 한편으로 들기도 합니다. 자, 이 영역에 아까 앞에서 선두에 설명했던 기술 프로덕션과 또 거기는 이제 다른 영역을 설명했다면, 지금은 이제 그 아까 말했던 극영화, TV 방송국, 위성 방송국 같은 이런 체제 자체를 변형했던 시스템들에 대한 설명을 좀 해볼까 합니다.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환경들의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과거적인 형향을 갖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전부 다 여러분들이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보다는 희석해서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지금은 이런 구조 자체가 설명하기 어려운 환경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 어려운 환경들이 뭐라 그래야 돼요?
영역들이나 이런 부분들을 해결하기에는 좀 그래서 전통 형태에서 만들어지는 것들을 중심으로, 그거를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파생되는 것들을 고민을 해봐라 라는 것이라는 거죠. 자, 봅시다. 극영화의 프로덕션의 경우에와 TV 방송국과 또 위성 방송국 시스템으로 나누어진다는 개념이죠. <coughs> 이게 이제 영상 포괄적인 부분의 형태의 유형인 거예요. 산업 관련된 것은 뭐 복제, 뭐 현상소, 촬영 스튜디오, 녹음실 등등을 이제 포괄적으로 얘기를 해보면, 영화의 경우는 단편 영화, 또 TV CF 프로그램, TV 프로그램 안에도 교양 프로그램, 예능 프로그램, 또 드라마가 이렇게 나누어지죠. 교양 프로그램은 대체적으로 많은 프로덕션들이, 물론 그것도 어려운 환경이긴 한데 가긴 합니다. 드라마의 경우에는 검증들이 굉장히 많이 필요를 해요. 배우의 캐스팅 능력부터 포함이 되어지니까 그 부분은 이제 또 post production과 캐릭터 게임, 애니메이션까지 포괄적으로 프로덕션이 형성되는 경우도 있어요. 지금 여러 가지 여러분들한테 설명했던 내용은 우리 영역들에서 설명했다면 지금 이거는 포괄적인 거죠. <coughs> CF를 포함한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해서 얘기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시 프로듀싱에 대한 개념의 접근 한번 해봅시다. 자, 여러분들한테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다시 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과거에도 계속 설명해왔던 항목들인데, 이제 영화 산업이라는 개념은 어떻게 보면 엔터테인먼트를 중심으로 만들어져야 되는 형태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독립예술 쪽의 영역들이 있단 말이죠. 여러분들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독립예술 쪽으로 많이 영역들이 있고 그쪽 부분의 인프라들이 탄탄한데, 이쪽은 엄밀히 따지면 산업적 측면의 접근이 아니라 돈을 많이 번다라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산업에 대한 부분과 비교할 때 많이 떨어지겠죠. 그리고 산업영화의 경우에는 빈익빈 부익빈이 명확히 구분이 되어 있어요. 잘 나가는 메이저급의 영화사들은 일단은 추진력과 인프라들이 튼튼하기 때문에 제작하겠다는 의지만 있다면 시나리오가 있고 바로바로 제작이 들어가고 그때그때마다 계속 그의 결과치를 뽑아내고 있어요. 흥행이 성공하든 아니든 간에. 그런데 반면에 그런 반면에 또 한편으로는 그 독립예술영화의 경우에는 그러한 항목들의 배급사들과의 계약에서도 현저하게 나쁜 조건으로 배급사의 계약들이 이루어지기도 하죠. 그거는 예산에 대한 부담 때문에 아마 그렇게 형성이 되는 것 같고, 또 한편으로 영화가 갖고 있는 특성상 엔터테인먼트 형태의 산업적 측면의 접근은 아무래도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투자 대비 그 결과에 대한 책임을 명확하게 지기 때문에 독립이라는 타이틀을 붙일 만한 것은 사실 없어요. 왜냐하면 감독들이 거의 뭐 내노라는 큰 감독을 제외한 나머지 감독들은 제작자에게 자유롭지 못하죠. 캐스팅부터 샷의 구성부터 뭐 이런 영화도 자유롭지 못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비해서 볼 때는 독립예술영화는 앞에 이 독립이라는 타이틀은 설명했듯이 자본으로부터의 독립이라는 형태의 유형으로 붙인 단어들이거든요. 그리고 거기에 예술까지 붙은다는 거는 독립으로만 끝나는 영화들도 있을 수 있어요. 자기 자본으로 구성을 됐다든지 독립이라고 합니다. 예술이라는 타이틀을 붙인다는 얘기는 예술을 지향한다는 뜻이죠. 독립이라고 해서 다 예술을 지향하는 건 아닙니다. 뭐 소규모의, 특히 최근에는 더더욱이 일종의 플랫폼 영화들이 많이 만들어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또 우리는 또 예술 영화라고 하지는 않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들이 적용이 돼서, 자, 이런 구조들을 여러분들이 좀 인지를 한다고 그러면 조금은 여러분들이 사회에 나갔을 때 어떻게 내가 발을 디뎌야 될지, 또 어느 여러분들이 뭐 간혹 여러분들 선배들이 여러분들을 이렇게 초이스해서 현장에 데려가는 부분들이 있긴 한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또 냉정하게 보고 평가하고 try가 될 수 있게끔 스스로가 그 결론을 내려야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이런 부분들이 도움이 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뭐 조명이나 기술 스텝으로 들어가는 것도 물론 뭐 좋긴 합니다. 저는 기술 스텝이 아니기 때문에 기술 스텝에 대한 영역을 내가 뭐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또 기술 스텝의 경우에는 본인이 앞으로 미래지향적으로 내가 이렇게 촬영을 하고 싶다, 조명을 하고 싶다, 미술팀을 하고 싶다, 굉장히 저는 이제 기술팀의 영역들은 일종의 뭐라 그래야 돼? 방송사의 경우에는 계약직, 최소 계약부터 정직으로 들어갈 수 있는 일들이 많지만, 이건 이제 기술팀이 아니라 연출팀도 마찬가지죠. 근데 이제 방송사의 경우 말고 이제 영화사의 경우에는 전부 다 양쪽 다 전부 프로젝트형 시스템이란 말이죠. 뭔가 프로젝트가 만들어졌을 때 움직이는 현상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끝나고 나면 해체해요. 그리고 다시 또 여쳐 모여. 해쳐, 해쳐 모여. 그러다 보니까 그의 연관성들을 가지고 있는 인맥 인프라의 네트워크가 굉장히 중요한 항목이에요. 그래서 엊그저께도 앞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제 영화의 제작진 막내였던 친구, 그러니까 그때 당시 학생 때였죠. 영화에 참여를 했던 경험을 토대로 해서 지금은 개봉하고 있는 영화들의 메인 제작부장이 되어서 지금 활기를 차면서 열심히 하고는 있습니다. 그건 곧 본인이 열심히 일을 잘 해야지 그것이 기본적 베이스고 인프라가 조성이 돼야 됩니다. 특히나 깔끔한 업무 처리에 대한 결과치들을 바라보긴 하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성격적으로도 볼 때 굉장히 뭐라 그래야 돼요? 친화감이 있고 친근감들을 많이 발현해. 그게 가식이든 뭐 진실이든 그거는 결과를 갖고 얘기하는 거니까 나는 성격이 좀, 저 같은 경우 성격이 굉장히 낯선 검을 이렇게 낯을 많이 가려서 굉장히 친화적이지 못해요. 근데 이제 연출이니까 이게 이제 케어가 됩니다. 그렇지만 제작부라든지 제작부나 프로듀서의 경우에는 친화력이 굉장히 요구되죠. 섭외해야 되죠. 컨택해야 되죠. 비즈니스해야 되니까. 근데 감독들은 사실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자유롭죠. 아, 나 뭐 하고 싶다라고만 제시해주면 이제 제작 쪽에서 그걸 해결해 주니까. 뭐 그런데 뭐 기술팀도 마찬가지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자유롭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가 얘기했던 것처럼 현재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는 프로듀서, 제작자의 입장에서에 대한 제작 과정의 설명을 좀 하고 있는 중이란 말이죠. 친화력이 굉장히 요구된다는 거예요. 자, 일단 여기서 보면은 제작 과정에서 한국 영화에 있어서의 제작 과정에서 기획개발 단계, 뭐 프로덕션 단계, 여러분들한테 너무 많이 설명하기 때문에 내가 뭐 간단하게만 설명할 거고, 여기에서 일어나는 현실과 현장에 일어난 일들에 대한 개념들을 설명하려고 내가 여러분들한테 말하는 개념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뭐 기획개발 단계의 개념에서는 뭐 크게 뭐 소규모의 제작자와 연출자만 가지고 이야기 되기 때문에 통상적으로 뭐 1년도 걸리기도 하고 나의 경우는 한 3, 4년씩 걸려요. 걸려서 특히 규모가 커지는 100억짜리 영화의 경우라면 더 걸릴 수도 있죠. 왜냐면 안 풀렸다가 예를 들어서 공유가 캐스팅이 됐다, 뭐 수지가 캐스팅이 됐다, 뭐 한효주가 캐스팅이 됐다 라고 딱 결정되는 그 순간부터 급속도로 이루어진다는 얘기죠. 그전에는 계속 대부분 다 영화들이 그렇게 갑니다. 그래서 기획단계 개발은 뭐 여기서는 6개월에서 12개월인데 뭐 6년에서 12년 걸릴 수도 있다. 뭐 여러분들이 봤던 아바타, 전 세계적으로 그 유명했던 아바타도 10년 전에 영화를 만들겠다라고 스티븐 스필버그가 그 제작사한테 제작했는데 그쪽에서 no했죠. 이걸 어떻게 만들어? 말도 안 되는 얘기지. 이런 얘기를 영화를 만들었을 때 누가 보겠냐? 했던 영화가 아바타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10년 전에 그 영화를 받아들일 수 없었던 거죠. 사회적 구조가. 그때 당시에는 그렇게 맞는 것 같아요. 뭐지? 이걸 어떻게 만들어서 어떻게 이야기한다고 생각해? 게다가 아바타가 만들었어요. 10년 뒤에. 대박이 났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뭐 그런 것처럼 또 이 기획 단계의 개발은 엄청 오래 걸려요. 그건 얘기할 수 없어요. 그렇지만 이제 스타트가 됐다. 괜찮아. 이제 가자! 라고 되었을 때는 그때부터는 4주, 6주, 한 두세 달 정도의 준비 과정을 통해서 촬영은 나는 통상적으로 나도 한 6주에서 한 달 반에서 두 달 정도 찍습니다. 근데 뭐 대하 드라마 같이 뭐 최근에 여러분 내가 아까 앞에서 여러분들한테 얘기했던 것처럼 앞에서 제시했던 상업영화의 경우에는 뭐 10개월도 찍고 막 그렇습니다. 왜냐면 규모가 너무 크기 때문에 뭐 상하이도 갔다 와야 되고 뭐 LA도 갔다 와야 되고 저 사할린도 갔다 와야 된다고 그러면 그 갔다 왔다 갔다 오는 그 규정이 굉장히 줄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런 내용들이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자, 넘어가 보면 제작 여기 짚고 넘어가 보면 예산 편성의 지출을 보면 35%는 기획개발 단계에서 지출이 되고 촬영 단계에서는 35, 50%, 후반 작업 단계에서 100%를 다 하죠. 뭐 요거는 이제 지출에 대한 미국의 경우를 얘기한 거예요. 미국은 전형적인 그 형태 유형으로 짜여진 환경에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자, 이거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있는 이거는 자, 그 영화 제작 과정에서 일어나고 있는 프로덕션의 구조입니다. 자, 이 구조는 필름을 중심으로나 과거 형태의 유행이 중심이어서 만들어진 형태인데, 자, 많이 요번에 기술이 발달이 돼서 이 부분들이 많이 바뀌어지긴 했었어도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의 구조는 갖추고 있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획 단계는 이제 플롯과 구상, 기획서, 시나리오 계약 뭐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죠. 그리고 콘티나 이제 연출팀은 이제 스토리텔링에 대한 스토리보드를 만들어야 되겠죠. 자, 여러분들한테 이제 보여드리는 내용들의 구조의 구체적인 항목들입니다. 과거에는 프로덕션, 프로덕션에 대한 설명들을 쭉 했던 것들을 좀 더 쭉 풀어서 이제 설명을 하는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또 크게 길게 얘기를 해보면, 자, 봅시다. 자, 각본이 결정되겠죠. 각본 형태로. 그 다음에 이제 pre-production 과정에서 이제 제작자와 이제 계약서를 쓰고 고용계약과 배급계약서를 동시에 쓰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미술 세트 디자인과 의상 디자인, 소도구, 뭐 각본 리허설 등을 형성 이루어지고 있죠. 메인 스태프들을 편성을 해요. 실질적으로 저의 경우에는 메인 스태프들만 구성을 하죠. 촬영감독 만나서 얘기를 하고 내 작품을 설명을 하고. 근데 이렇게 얘기하면 좀 갑과 을의 개념이 접근이라서 좀 그렇지만 그런 개념은 접근은 아니라도 그 업무의 특성상 감독과 제작자는 스태프들을 캐스팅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나의 경우에는 내가 마음에 맞는 촬영과 조명을 쓰게 하겠죠. 왜냐면 내가 R은 R로 붙이고 B는 B라고 바로바로 이해가 되니까. 근데 그걸 이해 못하면 현장에서 굉장히 삐그덕거려요. 너무 힘들어요. 근데 이제 제작자의 입장에서는 검증되어 있거나 좀 더 검증되면서 더 저렴한 스태프들을 쓰고 싶어하는 의욕이 있는 거고, 연출자의 입장에서는 내 영화가 잘 이해하고 그거에 대해서 하면 그 갭들이 생겨요. 그래서 제작부와 연출팀들이 항상 갭이 있어서 항상 공정공색을 하지만 트러블이 계속 있는 구조예요. 그건 어쩔 수 없는 형태에서. 그래서 막 서로 막 기싸움 막 한다 하더라도 그거는 이해해줘야 된다. 나는 그거 이해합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메인 편성들의 개념이 접근이 돼서 이런 것 같고, 또 캐스팅들 하고 다니죠. 지금도 저도 이제 캐스팅 단계를 좀 하고 있는데, 지금 나는 연출자고 제작자가 나보다 연세가 많으신 대표이십니다. 그래서 어른을 공경하듯이 얘기를 하지만 지금 뭐 캐스팅을 자꾸 하라고 이제 합니다만, 원래 사실은 그 캐스팅에 대한 개념은 제작부가 해야 되는데 옛날 분이라서 옛날 걸 계속 고집을 하십니다. 감독이 다 해야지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절대 그건 아니죠. 몰라서 하시는데, 그렇지만 예우 차원에서 내가 합니다. 난 제작자 겸 감독의 입장이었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는데, 만약에 일반 감독들이었다면은 그게 불가능하고 못하겠습니다 하겠죠. 지금 내가 여러분들 설명했던 내용들은 현장에서 현재 일어나고 있는 그런 시스템에 대한 구조를 설명해 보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산에 대한 회의를 하죠. 그 다음에 스태프 구성에 대한 뭐 이야기도 하고, 몇 명이 어떻게 진행되었으면 좋겠고, 금액들은 어떻게. 요즘에는 영화진흥위에서 배포되는 표준계약서들이 계속 이어지기 때문에 과거처럼 도제식처럼 너 한번 들어가면 뭐 5개월이든 6개월이든 완성이 돼서 프로젝트 형태 유형으로 해서 계약을 하게 되는데, 지금은 이제 월 단위로 끊어서 계약을 하기 때문에 메인 스태프들이 굉장히 힘들어해요. 저도 마찬가지 힘듭니다. 물론 이제 예술 영화의 경우는 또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이제 재능기부 차원에서 많이 이렇게 도와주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작년에 찍었던 전주에서 길을 묻다의 영화의 경우에도 다 재능기부를 통해서 영화를 찍었어요. 이게 예술 영화니까 가능했던 내용이고, 뭐 진행비나 이런 부분들은 또 그래도 그거는 이제 돈을 벌 목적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사용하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작품을 예술적으로 만들겠다는 의지가 뜻을 갖고 하는 사람들이 모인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간혹 메인들이 나는 재능 기부이지만 조수들은 조금은 차별해서 줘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요. 그럴 때마다 나중에는 그게 안 맞춰지니까 자기는 욕심은 있고 감독한테나 제작자한테 얘기하고 없으니까 메인 스태프들이 또 자기 자비를 들여서 보좌원이의 자기 보조 스태프들 데리고 오기도 하기도 하고요. 그런 거 보면서 아, 시대가 많이 바뀌었구나 생각을 합니다. 옛날에는 거의 일어나지 않는 현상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다. 그만큼 새롭게 들어오는 후배들에게 많은 것들을 지금 세대가 배려한다는 것을 보면 될 거죠. 우리는 그 전 세대에서는 도제식 때문에 그걸 노동적인 그런 것들을 강요당했어요. 그래서 그걸 많이 배웠어요. 그것도. 그게 또 그때 당시 때는 굉장히 현명했었고, 지금은 이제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그런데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안에서 이 프로덕션, pre-production에서는 이제 뭐 time up, 그러니까 이제 타임 스케줄의 개념을 해서 하나씩 또 시작해 가고, 프로모션들, 뭐 이벤트 행사를 통해서 뭐 제작 발표를 한다든지 뭐 publicity를 이용해서 뭐 기사화 시키게 만든다 이런 부분들 동시에 감행을 하고 있죠. 그리고 <clears throat> 로케이션 현황에 대한 이야기의 회의와 예산 협상을 하기 위해서 미술팀과 계속 협의하고 촬영팀과 조명팀하고 협의를 하죠. 감독과 제작자는 항상 늘 만나고 다닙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바빠요. 바쁘게 되고 특히 제일 바쁜 거는 이제 제작부와 연출부죠. Pre-production 단계부터 후반 작업 단계까지 계속 붙어가 있으니까. 그런 측면에서 볼 때는 영화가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그거에 대한 베네핏들을 많이 받는 또 직종이기도 합니다. 자, 프로덕션, pre-production의 경우는 이제 프로덕션 단계, 제작 단계죠. Pre-production 말고 제작 단계는 세트, 오픈 스테이지를 통해서 뭐 촬영, 뭐 여기는 뭐 네거티브 현상이나 crank up까지 나오긴 되는데, 네거티브는 요즘에는 이제 파일로 촬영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보면 지금 데이터 매니저들이 곳곳마다 있죠. 그거는 데이터들의 중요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데이터 매니저는 데이터만 신경 씁니다. 아무것도 신경 쓰지 말고. 네, 중요한 포인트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 저 사람이 데이터들을 옮기고 가고 하다 보면 나중에 오히려 고생 잔뜩 해놓고 데이터가 날아가는 경향이 생기니까 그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데이터 매니저들이 항상 붙어 있습니다. 필요와 요구에 의해서 만들어진 직업이죠. 현장 편집이 있듯이. <clears throat> 그리고 요즘에는 데이터들이 분실 소지가 높아서 뭐 한컷 찍었는데 뭐 10억씩 들었는데 이게 나가면 어떻게 됩니까? 백업을 3개 4개씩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IT가 좋아져서 과거에는 만들어 놓으면 일주일씩 모아가지고 데이터를 편집실에 보냈는데 택배를 보내거든 사람을 보내는 거예요. 사람을 보내죠. 택배로 받다가 이제 중간에 분실되면 큰일 나니까. 그 대신 큰일 날 걸 방지하기 위해서 항상 데이터를 3개 정도를 백업 받아놓죠. 그래서 데이터 하드가 장편 영화를 찍으면은 뭐 100개씩 되고 그렇습니다. 아마 그 2테라, 3테라, 5테라짜리들이. 근데 이제 그거는 이제 백업용이 두세 개가 더 붙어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만들면 항상 하루 종일 백업만 받는 거야. 한 개 받고 받아놓으면 그 다음날 두세 개를 더 만들어 놓고, 하나는 IT를 통해서 전송을 시키죠. 편집실에다가. 나도 이제 편집을 영화를 그 7월 30 영화를 찍을 때도 데이터를 편집실에다 계속 데이터를 업데이트를 시켜줬어요. 그랬더니 한 개가 없어졌어요. 날라갔어. 뻥 나가가지고. 데이터 그 하드가 가끔씩 날아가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데이터로 다시 재복구를 하고 뭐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이어서 자, 이거는 이제 배급에 대한 프로세스를 설명해 볼게요. 배급. 좀 아까는 제작에 대한 아주 디테일한 부분들을 설명했는데, 자, 2교시차가 굉장히 2분 정도 지났네요. 이제 뭐 얘기를 하다 보니까 굉장히 길어졌습니다. 그러면 제작 배급의 프로세스는 3교시차에 다시 여러분들과 만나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분간 휴식하시고 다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